서브 나갔어요, 저는?
어떤 거?
나갔구나. 서브 실수하지 않았어요?
어, 진짜?
어, 일 대 영인데.
아, 그럼 좋다.
어, 좋다. 이거 형제가 진짜 왼발잡이네.
안 들어.
형제 이게 지금
찬다, 찬다. 아, 근데 발 대는 게
안 맞아.
기현이 형, 기현이 형,
어, 멋있다.
어, 맞다.
하나 배웠다, 오늘.
여기 왜 이렇게 구경하는 사람이 많아? 짜증나네. 나 할 때는 아무도 안 보고.
너한테 내가 보고 있어.
나는 보고 있었어.
어르신들이길래.
서브 줬어.
봐야
일심이라.
그래, 다시. 삼?
아니, 아니, 못 봤을 수도 있어.
저희랑 전문가요?
아니, 아니, 아니. 성인이 형이야.
어, 못 봤어요. 네. 어우.
하나씩.
둘 다 왼발이에요. 네.
찬다. 안 차시네.
오늘 로또 사야겠다.
요렇게 해야 될 것 같아.
팔, 출석, 뭐더라? 팔
어, 야, 잘 잡았다.
그리고 오른발로
근데 빠지.
하면 안 돼, 진짜. 지겹다, 지겨워. 아, 저기 못 먹으면
그러다가 우리가 있어.
하지 말라고.
내가 진짜 그날 왼발로 딱 하나 그거 잘했거든? 왔어 왔어 하더니 내가 갑자기 내 왼발.
아, 앞차기 하신 거요?
봤어요, 봤어, 봤어.
봤어? 내가 이거 시간 적어놨지.
박수 치고 자기가 참.
어, 캐논 미쳤다. 집중이.
당일 거 집에서.
성남 갔을 때 좋은 거 다 띄워주더라고. 차를 다 준비하고 있어.
아, 근데 그거는 띄워주셔야.
아, 우리가 우리가 띄워주겠다 이러는데.
잘할 사람.
아, 그러니까.
와,
그죠, 남았어요.
나도 어때?
원래 형이 토스 하더라고요.
아.
그게 맞지 않나요?
오늘 선수가 몇 분 맛있나?
매치가 좀 저희도 아까
아, 역시 이거 역시.
와, 좋다.
아직
아직 정령 코 잡은 사람 멀었네.
아, 멀었죠.
아직 안
정혜영 형 힘들지.
묵직함의 정도가 달라.
아, 이거 어디 족구한 거 했네. 색깔만 다른 거구나, 형 거랑.
라파도 아, 왜 이렇게 좋아?
내장.
아니, 또 안 됐다. 앉아 있어.
아, 그, 아, 바닥에 앉으면.
어. 진짜 잘 뛴다.
나이스!
아, 그 수비.
이 번호 이 번호 이걸로 계속 섞으면 돼.
와, 역시.
그런 거 같아.
이렇게, 이렇게.
공이 너무 좋아.
아, 잘 찼다. 잘 뛰고 잘 찼다.
맞아, 다.